안녕하세요. 지금은 플라스틱이 깨졌어요. 요거를 이제 한번 재생을 시켜 보려고 촬영을 하는 중입니다. 여기 손잡이가 이렇게 깨졌어요. 여기도 깨지고. 네, 지금 먼저 분이 여기다가 그 테이프를 발라놨어요. 일반 스카치 테이프를 발라놔서 지금 여기 찐덕찐덕해요. 네, 이거부터 일단 제거를 시키고 보겠습니다. 테이프 잔해시 이렇게 찐덕찐덕하게 남아요. 케이스를 이렇게 테이프를 이렇게 발라놔요. 이거는 나중에 그 찐덕찐덕한 게 남아있어 갖고 되게 나빠요. 이건 바로바로 제거시켜 주는 게 좋습니다. 테이프 붙인 이유가 이렇게 떨어지니까 이제 여기 깨졌네요. 여기도 깨졌네. 아까 여기 붙였던 거 봐. 여기도 깨졌네. 이거 한번 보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대단하더라고요. 첫 번째, 여러분이 보고 싶은 다양한 콘텐츠들을 예능, 인기만화, 성인가요, 바둑, 낚시, 벽지기, 당구.
지금 그 본드로 해서 강력 접착제를 해서 붙였는데 이렇게 지저분해요. 그리고 이게 베이킹소다로 하라 그래서 베이킹소다를 이렇게 발랐더니 솜씨가 없어서 그런지 아주 엉망이 돼 버렸어요. 이렇게 요거를 한번 사포로 한번 싹 갈아내서 결과를 한번 볼게요. 지금 드라이버에다가 요거로 사포를 붙인 게 있어요. 요걸로 사용해서 갈아 보겠습니다.
아주 깨끗하게 되긴 됐는데요. 이 물을 말려봐야 알아요. 물기가 있어서 지금 기스가 안 보이는데 이것도 한번 기스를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을 또 찾아볼게요. 일단 컴파운드 가지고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. 이 정도 상태에서.
Some questions regarding something we're looking into. Has your mom ever gone by any other names?
이거 효과가 괜찮은데요? 이게 또 없어질래나, 요 기스가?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닦고. 지금 한 손으로 촬영을 해서 누가 이거 도와주는 사람만 있으면 참 좋은데, 혼자 찍고 할래니. 아까하고 비교를 해서 뭐 장기스는 많이 남아있지만 그래도 많이 양호해졌네요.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가 매끈매끈해요. 그러니까 그 뭐라 이렇게 스치는 감이라 그럴까? 스치는 게 아주 맨들맨들한 게 아주 좋으네요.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